안녕하십니까. 북조선 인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세계 나가서 북조선의 자유인권 해방을 위하여 투쟁하고 계시는 우파 탈북자 동지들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국 뉴욕에서 보내드리는 북조선 망명정부 방송입니다. 북조선 망명정부 방송 구백오십오 회 방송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칠일 토요일입니다. 지금 시간은 오전 열한 시 십구 분입니다. 미국 동부 표준시간 기준으로 오전 열한 시 십구 분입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북한 망명정부 대통령의 명령을 소개하겠습니다. 어, 이 년 전에, 이 년 전 이천이십삼 년에 발표된 명령을, 에, 공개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예, 저희 북한 망명정부, 북한 망명정부의 대통령 명령은 등급이 있습니다. 등급이. 그래서 즉시 발표해야 될 명령이 있고, 일 년 후에 발표해야 될 명령도 있고, 오 년 후에 발표할 명령, 십 년 후에 발표할 명령, 그 다음에 삼십 년 후에 발표할 명령, 이렇게 해서 여러 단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명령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에, 팔월 맞나? 네, 이천이십, 아, 이천이십사 년, 그러니까 이 년이 작년이고, 작년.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 에, 작성된 명령입니다. 대통령 명령. 그걸 지금 공개하는 겁니다. 지금 현재 북한 망명정부는 제사 대 대통령이 취임해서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는 북한 망명정부에서 지금 국무장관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북한 망명정부 대통령 명령 지금 작년 팔월에 나온 것을, 예, 그때는 그 작년 팔월에는 제삼 대 대통령이 있을, 이, 취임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은 제사 대 대통령입니다. 그래서 삼, 이 삼 대 대통령 때 나온 명령을 지금 소개하는 겁니다. 명령 내용을 먼저 쭉 읽어드리고 간, 또, 또 이제 그 부연 설명을 하겠습니다. 북한 망명정부 대통령 명령 제팔십일 호 총호 구십오 호 조선자유인민공화국 제일 기 국가요인들에게 영웅칭호를 수여할 때에 대하여 조선자유인권공화국 북한 망명정부 대통령은 헌법 제영영장, 제영영조, 제영영항, 제영영목에 근거하여 다음과 같이 명령한다. 이천십구 년 사월 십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일까지 사 년간 조선자유인권공화국의 제일 기 국정운영에 참가한 국가요인들은 가장 어려운 건국 초기에 투신하고 헌신한 동지들이다. 악조건을 이겨내면서 북한 망명정부 건국에 참여하였고 조선자유인권공화국을 반석같이 강력하게 운영하는 데 중대한 공헌을 바친 제일 기 국가요인들에게 공화국 영웅칭호를 수여한다. 제일 대 대통령 영영영 동지, 제일 대 부통령 상원의장 겸, 겸임합니다. 겸임입니다. 제일 대 부통령 영영영 동지, 제일 대 대의장 국회의장입니다. 제일 대 대의장 영영영 동지, 제일 대 대법장 대법원장 영영영 동지, 제일 대 지도장 국가지도장입니다. 영영영 동지. 이상 다섯 명의 동지들에게 조선자유인권공화국 영웅칭호를 수여한다. 기타 필요한 조치는 부통령과 국무장관이 세부사항을 작성하고 시행하도록 한다. 국무장관은 다음 달 첫째 주 월요일 오전에 대통령을 면담하고 이행 결과를 보고하여야 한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일일 목요일 북한 망명정부 대통령 영영영 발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명령에 근거해서 제가 여러 가지 이제 국무장관으로서 여러 가지 조치, 조치들을 작년에도 취했고 올해도 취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약간의 설명을 드리면 북한 망명정부 제일 대가 일 대 내각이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사월 십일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일까지 만 사 년간 이제 일 대 내각이 제일 기 내각이 이제 운영되었고 지금은 지금 사 기 내각입니다. 사 기. 대통령이 네 번째로 네 번째 대통령이 나왔으니까. 그래서 북한 망명정부의 제삼 대 대통령이 삼 대 대통령이 자기 재임 기간에 작년에 자기가 재임하는 기간에 제일 대 북한 망명정부에서 수고하신 이 국가 지도자들에게 용칭을 수여하는 그런 명령을 발표한 겁니다.
그래서 제일 대, 제일 대 국가, 에, 국정운영에 참여했던 대통령, 부통령, 대의장, 대법원장, 대의장이 국회의장입니다. 대의장, 대법원장, 그리고 국가지도장 등 다섯 명에게 조선자유인민공화국 영웅칭호를, 예, 대통령의 이름으로 수여한 겁니다. 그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미, 이미 관련된 조치는 다 이제 제가 이미 작년에, 이거 작년 팔월 일일에 명, 이 명령이 나왔고, 이, 이 명령에 맞춰서 관련된 내용들, 조치들은 제가 다 이미 취했습니다. 취했고, 여러, 여러 가지 지금 이 조치들을 취해, 여러 가지 조치들을 취했고, 진행 중에 있는데, 어때, 뭐, 진행 중, 현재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북한 망명정부 대통령의 명령에 아, 의해서 나온 이 조선자유인민공화국의 영웅 칭호를 받으면, 영웅 칭호를 이제 수여받으면, 에, 그냥 칭호 이것만 있는 게 아니고, 그 영웅 칭호만 있는 게 아니고, 이제 훈장도 있고, 훈장. 그 다음 이제 상금도 있습니다. 상금. 물론 우리 북한 망명정부가 재정이 뭐, 뭐 넘쳐나지, 예, 넉넉하지 않으니까 뭐 상금을 무슨 뭐 몇, 뭐, 어, 몇십만 달러씩 뭐 이렇게 주는 건 아니지만 하여튼 그래도 상금도 조금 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 북한 망, 예, 저 북한 망명정, 그러니까 조선자유인민공화국의 예, 영웅칭호를 수여받은 사람들은 정말 극소수인데, 그 영웅칭호를 수여받은 사람들이 가족, 본인은 물론이고 본인이 만약에 죽었으면 그 가족, 가족을 북한 망명정부가 책임지고 보호하고 관리하고 그리고 대우, 예, 생활을 보장합니다. 지금 여기 지금 이 북한 망명정부 명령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 지금 방금 제가 읽어드린 거는 제일 대 북한 망명정부 제일 대 내각에서 제일 기 정부에서 고생한 사람들을 하는 거고, 이외에 북한의 해방을 위해서, 북한 자유 해방을 위해서 투쟁하다가 사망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사한 순직한 분들이 있어요. 예, 아주 가슴 아픈 희생인데, 그런 분들한테는, 그런 분들은 그 희생된 그분들이 가족, 유가족을 저희 북한 망명정부에서 돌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늘 이 지금 방금 제가 읽어드린 명령, 이 명령에 해당되는 분들은, 해당되는 분들도 다 북한 망명정부에서 예, 그 뭐 영웅 칭호와 함께 이 메달, 이 영웅 메달과 함께 약간의 상금과 함께 나가는 건 그건 즉시 나가는 것이고, 동시에, 동시에 그 가족들을 책임지고, 어, 보호하고 그리고, 어, 생활을 보장해 주겠습니다. 네, 네, 이것으로, 어, 저희 북한망명정부 대통령 명령 팔십일 호를 오늘 소개했습니다. 그러니까 작년 팔월에 나온 명령을 오늘, 예, 지금 소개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